삼성의 소리요?
가장 대표적인 overthehorizen.
Ringing이라고 하죠. 띠디디딩 띠디디딩.
딴딴다단단
당당당당
따라다다단.
뭔가 다른 특별한 소리가 있지 않을까.
또 음악이 될 수 있겠구나.
15년의 역사를 가진 구미사업장 MX사업부 밴드 오디오 기술그룹 AEG입니다.
70년대생부터 00년생까지
다양한 연령대 회원들이 다양한 장르의 그 음악들을 같이 연주하고 소통할 수 있는
flexible한 밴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.
MX사업부의 열정과 성장을 목소리와 음악으로 전달하는 밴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제품에서 나오고 있는 소리들, 이런 것들이 저희 음악의 근간이 된다는 것도
굉장히 좀 재밌겠다.
또 모두에게 친숙한 이런 그런 매개체를 통해서 제품을 직접 개발하고 만드는 이제 회사 임직원들의 그런 어떤 모습들.
좀 더 인간적이고 따뜻함이 있는 회사라는 이미지.
사람들 속에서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릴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.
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고 자주 들을 수 있는
가장 대표적인 overthehorizen.
실제로 device 위를 타격하면서 어떤 연주하는 형태의
이거 한번 해볼까요?
들어오는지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?
아, 네네.
진동을 자주 해놓지 소리를 켜놓진 않거든요. 근데 소리를 켰더니 이 타자기 소리가 나는 겁니다.
오, 이게 다 다르네요.
즉흥적으로 아까 저희가 노트북 촬영을 할 때 그 키보드를 이용해가지고 드럼 비트 소리를 내는 거를 촬영을 했었는데 그 장면이 되게 인상 깊었었습니다.
직접 이 소리를 가지고 뭔가를 해야 된다는 목적 의식이 생기니까 아, 이 작은 소리 하나에도 만드시는 임직원분의 되게 노고가 좀 많이 들어가 있구나. <laughs>
진짜 갤럭시를 쓴 지 저도 벌써 거의 20년 차 돼가는 것 같은데 전혀 생각지 못한 영역의 것들을 조금 알게 된 느낌, 신선했습니다.
사운드 슥 올라갈 때, 오, 네네네.
MS 사업부분들이 직접 MS에서 개발하는 하드웨어들의 여러 가지 소리를 녹음을 했었는데 해서 저희한테 주셨고,
펜으로 쓰시는 소리군요.
사각사각.
네, 쉐이커로 이것도 쓰면 좋을 것 같아서.
네.
그래서 이제
Bright line 저게 문자 왔을 때 소리.
네.
재밌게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희망과 도전을 심어줄 수 있는
행복이 드러나는 긍정적인 곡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느낌인 것 같아요.
약간 가슴에서 막 꿈틀거리네.
여기에 저희의 진심이 담겨 있다라면 들으시는 분들도 그걸 똑같이 아름다운 하모니로 들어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
희망, 도전, 그리고 우리 사업부가 현재 추구하고 있는 열정이라는 키워드에
하나로 어우러져서 우리가 발전해 나갈 수 있다, 약간 이런 내용의 가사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.
들으셨을 때 이거는 내가 아는 소리다, 들어본 벨 소리다.
이 멜로디가 우리의 노래가 되고 소비자들한테 가서 아, 되게 좋은 경험으로 느껴질 수 있겠다.
밤에 잘 때마다 이 멜로디가 떠오르더라고요.
무의식 중에 아마 스며들어서 대박이 날 것 같아요.